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살아남아라 김덕봉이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은 살아남아라 김덕봉 가상현실편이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와, 이 게임 드디어 또 나왔습니다. 김덕봉 너무 기다렸어요 정말로다가. 이번에는 아쉽게도 세로 화면으로 이렇게 출시를 했는데 가로 화면으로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뭐 아무튼 바로 한번 해봅시다. Go go go. 휴, 이제 하고 싶은 게 없네. 심심하다. 정말 아무것도 자극적이지 않아 더 이상. 나나나 심심한데 핸드폰이나 볼까? 왕, 이게 뭐양? JD 소프트에서 가상현실 게임을 만들었네? 이 가상현실 게임을 클리어하는 사람에게 100억의 상금을 준다고? 이거 대박인걸? 손가락이 핸드폰을 관통했네요. 아니 근데 김덕봉한테는 100억은 아무것도 아니잖아. 게임하면 나 김덕봉이지 크크. 100억이면 조금 땡기는데? 주의사항. 이 게임은 국내 최고의 가상현실 프로그래머와 세계적인 신경의학 교수가 협업하여 만든 게임으로서 몸의 모든 신경을 가상현실과 연결하는 게임이므로 몰입감이 거의 현실과 같다. 게임에서 빠져나오지 못할 경우 영원히 깨어나지 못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신중한 지원을 부탁한다. 야, 아주 자극적이야. 좋아, 내가 도전한다. 여기군 JD 소프트. 안녕하세요. 게임 지원하러 왔습니다. 어서오세요. 게임 지원하러 오셨군요. 네네, 제가 지원하겠습니다. 당장 시작하시죠. 무슨 게임인지 설명도 안 들으시고 접속하시려고요? 제가 누군지 모르시나 보군요. 저 김덕봉입니다. 아는 사람은 아는 능력자라고요. 갱합시다. 알겠습니다. 이 게임을 클리어하시면 100억을 드립니다. 허나 클리어하지 못하고 못 빠져나오신다면 평생 가상현실에 갇혀 지낼 수 있는 점 인지하셨죠? 네, 알고 있다고요. 어서 접속시켜 달라고요. 아니 어떻게 이런 게임을 그냥 들어갈 수가 있지? 나였으면 안 했다 이거. 자, 김덕봉씨 몸의 모든 신경이 게임에 접속되었습니다. 곧 게임 세계로 들어가니 정신 바짝 차리세요. 게임 접속 중. 뇨? 뭐야 뭐야, 진짜 게임 안에 들어온 거야? 진짜 몰입감 쩌네. 진짜로 내 몸 그대로 게임 세상에 들어온 것 같아. 진짜 대박. 크크크. 게임 그까이 거 금방 깨주지. 클리어하고 여기서 나가면 된다 이거지? 가볍게 100억 벌어볼까? 아, 이렇게 게임이 <laughs> 시작이 됩니다. 자, 어디 한번 살펴봅시다. 어떻게 하는 것인지. 아, 일단은 터치를 하면은 이 캐릭터가 알아서 터치한 쪽으로 오네요. 이건 뭐야? 잡화? 안녕하세요. 여기는 포탈마을의 잡화점입니다. 필요하신 것을 한번 골라보세요. 성냥, 손도끼, 줄, 지렁이, 커터칼, 쇠조각. 게임 로그아웃? 로그아웃 키가 없습니다. 도시 매트릭스. 도시 매트릭스 키가 없습니다. 이건 뭐야? 숲속 매트릭스? 이게 뭐지? 그냥 나무 클릭? 뭐 마인크래프트야 뭐야? <laughs> 이게 뭐야? 김덕봉씨 무사히 숲속 매트릭스로 들어왔군요. 이미 설명을 했지만 이 게임에서 로그아웃 하시면 100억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허나 탈출에 실패한다면 당신은 이곳을 평생 헤매이다가 가상 감옥에 무한의 시간 동안 갇혀있게 됩니다. 정말 끔찍한 일이지요. 그렇게 되면 절대 현실 세계로 빠져나올 수 없게 됩니다. 위에 체력 게이지가 있습니다. 체력이 다 떨어지면 모든 행동이 느려지니 조심하세요. 나무에 사과를 먹게 되면 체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나무에 사과가 열리게 하고 싶으면 아래에 비 내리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현재 기온은 섭씨 5도. 덜덜 떨고 있는 걸 보니 많이 추우신가 보네요. 나무와 성냥을 이용해 모닥불을 피워서 체온을 유지하세요. 나무는 주변에 널브러져 있고 성냥은 포탈 마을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오, 잠깐만, 이게 나무까지. 나무 획득. 모닥불을 이곳에 설치해라. 제작 도감이라는 게 있습니다. 조합법이 제작재료 보려면은 사과 5개를 지불해야 되네. 뭐야 이런 더러운 게임. 역시 김덕봉 시작부터 만만치 않아. 게다가 비 내리게 하려면은 광고 보고 비 내리게 해야 돼. 잠깐만, 나 왜 사과가 이거밖에 없어? 아, 이거 사과 자동으로 먹은 게 지금? 뭐야, 왜 니 맘대로 먹어? 자, 5개 모았습니다. 모닥불 제작 재료가 나무 4개에다가 성냥 1개. 잠깐만, 나무가지를 그럼 주워야 되잖아. 야, 어떻게 김덕봉은 항상 이렇게 노가다를 해야 되냐? 아니, 이거 사과 내가 먹고 싶을 때 먹으면 안 돼? 나 나무 몇 개 있지? 쪽지는 뭐야? 주변에 널브러진 뭐 어쩌고저쩌고. 아, 여기서 제작하는 거구나. 나 나무 4개 있구나. 잠깐만, 그러면은 아까 성냥을 팔고 있었죠? 일단은 사과를 다 캐고, 자, 다시 마을로 돌아가서 이 녀석한테 성냥 5개, 그렇지, 사과 5개를 구입하고 숲속 매트리스에서 이거를 이렇게 올려놓고 성냥 하나 제작하기. 모닥불이 제작되었습니다. 소지품. 오, 야, 마인크래프트 같네. 일단 모닥불은 지폈다. 이제 얼어 죽을 일은 없겠지? 이거 이렇게 무서운 게임인 줄 알았으면 게임에 지원하지 말걸. 자칫 잘못하다가는 이곳에서 죽겠는걸. 일단 살아서 나가자. 무슨 수를 써서라도. 보급상자 뭔데 이거는? 오, 쪽지를 발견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곳은 곳곳에 위험이 산재해 있는 위험한 숲입니다. 이곳을 무사히 빠져나가려면 숲의 구석구석을 잘 파악해야겠죠? 허나 주위에 어둠이 깔려 주변을 살펴볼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주위 시야를 밝아지게 할 수 있는 방법, 임시 거처를 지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시야가 더 넓어지고 더 넓은 곳을 돌아다닐 수가 있습니다. 도끼를 사서 나무를 얻으세요. 그리고 임시 거처를 지으시길 바랍니다. 아니 잠깐만요. 현질 없나 현질? 아니 잠깐만, 이거 설마 현질이 없나? 김덕봉 게임인데 왜 현질을 안 해놨어? 이 게임 현질 안 하면 못하는 게임인데. 아, 일단은 광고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과가 없어요.
오케이, 광고보고 말고. 야, 비 내리는 거 봐라. 왜 사과 안 자라. 됐다. 자, 사과를 빠르게 캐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체력이 없기 때문에 체력부터 채워야 되네요. 자, 드디어 사과 10개를 모았는데 일단은 제작도감에서 임시거처 제작 재료를 또 사과 5개를 주고 봐야 됩니다. 임시거처는 나무 10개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집으로 돌아가서 여기서 손도끼를 구매를 하고 이제 나무를 캐면 되나? 이거 이렇게? 오, 오케이. 나무 획득. 이런 식으로 계속 나무에 붙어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나무 몇 개 있니? 나무 2개. 이 게임이 좀 극혐인 게 뭐냐면은 원래 항상 있던 광고 제거 현질이 있었는데 그거조차도 없어요. 중간에 갑자기 광고가 갑툭튀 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광고를 안 보면 게임 진행이 안 되게 해놨어요. 이 좀 상당히 극혐이네요. 이번 김덕봉은 뭔가 엔딩이 살짝 예상이 가는데 <laughs> 제발 그 엔딩 안 나오게 해줬으면 좋겠네요. 현질이 있겠지, 설마 없겠어? 이거 그 엔딩 마렵네. 나무 11개가 됐네요. 자, 그러면은 나무 10개를 요렇게 제작하기. 소지품에서 임시 거처. 그렇지. 이렇게 집 짓는 게 힘들 줄이야. 사회에 있을 땐 돈만 바르면 삐까번쩍한 집 그냥 지어줬는데 막상 내가 지으려니 이렇게 힘드네. 자, 이제 집도 지었겠다. 더 멀리 갈 수 있을 거야. 숲을 둘러보자. 이곳을 빠져나갈 단서가 있을지도 몰라. 자, 시야가 넓어졌습니다. 뭐 조금 넓어졌네요. 우선은 사과부터 캐야겠죠? 오, 이거 뭐야? 왼쪽에 집 있습니다. 일단은 사과 캐고 가보죠. 오케이, 사과 캤고. 너 뭐야? 오, 누구세요? 누구십니까? 왜 남의 집을 노크도 없이 들어오죠? 여긴 게임 속이니까 NPC인가? 와, 진짜 사람 같네. 정보를 얻자. 로그아웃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게임을 클리어하고 로그아웃 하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당신같이 이 게임에 들어온 유저를 수도 없이 봤는데 그들 모두 이곳에서 헤매다가 감옥에 갇혔죠. 그니까 포기하던 말던 그건 제 마음이니까 힌트라도 좀 주세요. 맨입으로는 안되고. 알다시피 이곳은 게임이지만 체력이라는 요소가 있습니다. NPC도 체력 보충을 안하면 게임상에서 죽습니다. 사과 7개를 따주시겠습니까? 아, 뭐야. 에라이, 지금 사과 하나 구하기가 얼마나 힘든데. 아니, 왜 체력은 왜 만들어 놓은 거야 도대체? 이거 뭐야 이 게임 진짜. 아니, 이번 김덕봉 왜 이렇게 만들어놨어 게임을. 이게 뭐야. 자, 사과 10개 캤습니다. 아니, 왜 집에 왜 안 들어가죠? 왜? 그렇지. 야, 갖고 왔다. 이 정도면 한 달 정도는 충분히 먹겠네요. 응? 이거를? 이 게임에서 로그아웃 하려면 도시 매트릭스로 들어가야 해요. 도시 매트릭스는 포탈 마을에서 들어갈 수 있고요. 하지만 들어가려면 키가 있어야 해요. 키가 어딨죠? 안타깝지만 키가 어디 있는진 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제 동생이 알고 있을지도 모르죠. 그놈은 참 해박한 놈이니깐요. 근데 전 그놈이랑 10년 전에 싸워서 지금은 왕래도 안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제 동생이라지만 성격이 더러운 놈이죠. 이런 더러운 놈! 동생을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하죠? 북쪽으로 가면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그놈은 뭐하고 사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고맙소. 수고링. 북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뭐야, 위쪽에 시야가 안 돼서 막혀있는디? 이건 마을에서 또 뭐 사야 되나? 사과나 열심히 캐야겠네요 일단. 여긴 또 뭐야, 밑에 쪽으로 시야가 넓어졌습니다. 지금 나무 캐다가 발견했어요. 아, 나무가 아니고 사과. 그리고 이게 조금 버그인지 모르겠는데 광고비를 봤거든요. 근데 제가 보이는 곳에 나무만 사과가 열리고 다른 데는 사과가 열리지 않았습니다. 이거 버그야. 그리고 저 밑에 있는 농사꾼이 왠지 모르게 사과를 요구할 것 같으니까 미리 많이 사과를 캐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는 안 돼. 여기선 사과가 돈이야. 자, 드디어 나무 30개까지 모았습니다. 정말 많아요. 요거까지 캐야겠다. 자, 이 사람한테 말을 걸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쭐게요. 바빠 죽겠는데 할 말이 뭐요? 혹시 도시 매트릭스로 가는 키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 엥? 도시 매트릭스 키? 당신 유저구만. 또 유저가 접속했네. 네, 이 게임에서 로그아웃 해야 돼요. 어디 있는지 알려주세요. 내가 보기와는 다르게 술고래거든? 그런데 술이 다 떨어졌지 뭐얌. 술이나 가져와. 그럼 생각해보지. 술을 어디서 구하냐? 아이고야, 이거 뭐 <laughs> 참나. 왠지 모르게 술은 아까 그 오두막집에 있는 거 녀석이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자, 과연 가지고 있을 것인지. 이거 술 아니야? 여긴 또 어쩐 일입니까? 아, 방금 만난 사람이 동생이라고 합니다. 술을 가져오라고 하시네요. 저에게 술이 있긴 있는데. 그래요? 왠지 사과를 달라고 할 것 같은데. 겨울은 정말로 매섭거든요. 식량이 없네요. 토끼 5마리를 사냥하라고? 알겠습니다. 토끼 잡으라고. 에? 갑자기 토끼가 생겼어. 야, 일로와. 너 뭐야? 어떻게 잡아? 잠깐만, 설마 여기서 뭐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손도끼는 아닐 테고, 줄도 아닐 테고, 커터칼도 아닐 테고, 뭐지? 뭘로 잡냐? 줄로 잡는 건가? 잠깐만, 이렇게 해서는 안 잡히는데 이거 토끼? 토끼 때린다. 토끼 때린다. <laughs> 야, 자, 이게 뭐야. 토끼를 잡았습니다. 일로 와라. 이번에는 사과가 안 들어서 좋군. 뭐지? 토끼가 2마리밖에 안 보이는데? 마을을 갔다가 다시 와도 토끼가, 아, 보이네. 에라이 에라이, 더러운 게임, 더러운 게임, 더러운 더러운. 자, 드디어 토끼 5마리 잡았습니다. 야, 잡아왔다. 술을 드릴게요. 오케이, 좋았다. 가장 오른쪽에 있는 술통을 가져가라고 합니다. 수고링. 자, 내가 갖고 왔다. 여기 술을 가져왔는데요. 와, 진짜 술통이네. 자네 이거 어디서 가져온 거야? 형한테 받아왔다고 하면 안 좋아할 수도 있으니 둘러대자. 제가 담궈왔지요. 호호호. 진짜? 뭐 하여튼 고맙네. 잘 마실게. 도시 매트릭스 가는 키 찾는다고 했지? 아, 어디더라? 하도 술을 먹으니까 기억력이 감퇴됐나 보다. 우리 마누라한테 물어보면 알고 있을까? 아, 뭐야? 지금 어디서 퍼 자고 있을 걸세. 그녀를 찾아가봐. 결국 모른다는 거네. 시야가 넓어집니다. 아, 이 뭐야 이게. 이 사람인가? 당신이요? 빅파머 부인 맞네. 네, 저는 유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가씨라 불러주세요. 혹시 도시 매트릭스로 가는 게 어딨죠? 호호, 전 정확히 알고 있죠. 근데 배가 고파.
뭐 먹을래 너는? 응? 뭐야, 뭐 먹을 건데? 말을 해야지. 배고프다고요. 뭐라고 음식을 가져오세요. 아, 나 정말로다가 이 아저씨는 뭔데? 오늘은 입질이 영 별로네. 먹을 게 뭔데? 쪽지에도 안 적혀있어. 아, 이거 봐, 광고 갑자기 튀어나온다고. 광고 제고도 없으면서. 여긴 또 뭐야? 집이 또 있네? 어? 사과? 도둑질해. 사과 5개. <laughs> 아주 좋아요. 이 아저씨한테 물어보면 알 수 있을까? 어서 비가 내려야 벼와 당근이 자랄 텐데 너무 가물어서 농작물이 열리지가 않아. 왠지 비를 내리게 해줘야 될 것 같군. 광고 볼게. 오케이, 광고 보고 왔고. 신이시여, 비를 내리소서. 농작물을 열으소서. 오, 주변에 뭐 사과하고 뭐 난리 났어. 아저씨, 아저씨. 뭐야, 벼와 당근이 자랐잖아. 광고 또 보라고. 내놔 그냥 이거. 내놔, 내놔, 내놔. 너 먹지마. 당근, 당근, 당근. 이거를 아줌마한테 줘야겠다. 아줌마, 쌀이랑 당근 갖고 왔어요. 음식을 가져오세요. 이라, 이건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놓을 수가 있지? 아니 광고 제거라도 만들어 놓던가. 이게 뭐야? 체력은 왜 만든 거야 도대체? 아, 모든 농작물이 다 열릴 때까지 광고 봐볼게요. 아니 뭐야 이거 왜 비 내리는데 농작물이 안 열려? 비가 왜 또 무한대로 와 근데? 어이구 왜 이래? 비가 안 그칩니다. 이쪽 집으로 다시 와볼까? 아저씨, 지붕에 빗물 새는 거 아니요? 김덕봉님 꼭 이곳을 탈출하세요. 그래 알겠다. 할 말 없구나. 아니 여기서 뭐 파나? 먹을 게 지렁이를 먹일 수는 없잖아. 잠깐만. 아 뭐야? 뭐 어찌라고? 제작 도감. 볶음밥 제작 재료 보기? 아니 이걸 쪽지에 써놓단지. 이거 봐. 나 정말로다가 쌀 5개 당근 5개? 쌀 5개 당근 5개 마침 있군. 제작하게. 아우 내가 진짜 이거 왜 이렇게 만들어놨냐고. 자, 여기 볶음밥 먹으시죠. 아, 놔. 정말 더럽게 맛없게 생겼네. 요리 되게 못하시나봐요. 죄송합니다. 제가 요리는 해본 적이 없어서 그래도 좋은 재료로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너무 배가 고프니까 한번 먹어는 볼게요. 도시 매트릭스 키 어디 있는지 궁금하시죠? 네네네, 알려주세요. 제가 할머니에게 들은 얘기인데 서쪽으로 가면 다리가 있고 그 다리를 건너면 거대한 미로가 있다고 들었어요. 그 미로 어딘가에 도시 매트릭스 키가 있다고 할머니가 이야기하셨죠. 그러나 그 미로는 한번 길을 잘못 들어서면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NPC도 아무도 그곳을 가려고 하지 않아요. 당신도 그냥 가지 말고 이곳에서 사는 건 어때요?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인. 뭐야, 물 위를 걷는 자! 아, 발에 차크라를 부착했지. 자, 그러면은 그 미로를 찾아 한번 떠나봅시다. 아, 나 진짜 광고. 아, 내가 게임하러 왔지 광고 보러 왔나. 아, 이 다리를 건너면은 되는데 끊어졌네요. 이곳에 다리를 설치하세요. 나무다리 제작재료.
나무 12개, 줄 2개. 이 사람은 뭐야? 웬 노숙자가 앉아있네? 잠에서 깨면 뭐 좀 물어보자. 오케이, 나무 12개 다 캤고 줄 2개가 필요하다고 했었죠? 오케이, 만들었고 이제 여기다가 설치를 하면 됩니다. 설치하자. 아, 나 이 정말. 어? 웬 강아지가 있냐? 너 뭐야? 저리가 임마! 강아지가 아니고 늑대였군. 늑대가 있어 후덜덜. 저 늑대를 피해 다리를 건너가야 되는데 뭔 방법이 없을까? 그냥 지나가다간 잡아먹히겠다. 가만히 있어보자. 저 늑대를 다른 곳으로 유인할 수 있는 방법! 그것은 노숙자 아저씨한테 유인을 하는 것이지. 아저씨, 어그로 좀 끌어주세요. 와, 이 사람도 유저래요. 나도 너처럼 이 게임 참가를 한 유저라고. 이 게임에서 로그아웃 하려고 노력했지만 이곳에서 막혔어. 나도 도시 매트릭스 키를 가지러 이곳으로 왔지만 저 다리의 늑대 때문에 아직까지 못 가고 있다. 어떻게 해야 되지? 한 가지 방법이 있다. 1년 동안 방법을 찾으려 했지만 단서만 들었을 뿐 방법은 알아내지 못했다. 무슨 단서죠? 물고기를 좋아한다? 아, 바로다가 눈치 제대로 까버렸죠? 이 사람한테 지렁이를 하나 구입을 해줘야겠죠? 그 다음에 이 아저씨한테 말을 걸어서 물고기를 낚게 해주면 되겠죠? 낚시찌를 획득. 낚싯대가 있어야 제작할 수 있습니다. 낚싯대 제작 재료 보기. 사과 10개가 필요합니다. 차마 게임 제거는 못하고 <laughs> 그냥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저히 못하겠네요. 아쉽게도 도시 매트릭스는 가지 못했네요. 여기는 말 그대로 도시맵 같은데 결론은 뭐냐면은 오늘은 여기까지다. 살아남아라 김덕봉 가상현실편이라는 모바일게임 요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비비염.